자, x랑 y는 가지는 값이요. 일부터 오까지의 자연수야. 그러면 지금 분포표를 그리면 얘 위에 칸에 일, 이, 삼, 사, 오가 이렇게 쫙 깔린다는 거겠죠? 그치? 그 다음에 확률 분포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 어, y에 대한 질량 함수가 y는 k가 이분의 일의 p, x가 k 확률에다가 십분의 일 이렇게 더해주는 거래. 그 다음에 이엑스가 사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x가 확률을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갖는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얘네들이 각각이 이렇게 들어가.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 피 파이브. 그러면 얘들아 확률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지금 y 같은 경우는 이렇게 써보자. y는 일, 이, 삼, 사, 오일 때 여기서 이분의 일 피 원 그리고 십분의 일, 얘는 이분의 피 투 플러스 십분의 일, 얘는 이분의 피 쓰리 플러스 십분의 일, 그 다음에 이분의 피 포 플러스 십분의 일, 이분의 피 오 플러스 십분의 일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야. 각각의 확률이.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뭐야? y의 평균이죠. 그럼 y의 평균을 이렇게 긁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보는, 어, x의 평균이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어요. x의 평균은 일 피 원, 이 피 투, 그리고 삼 피 쓰리, 그리고 사 피 포, 그 다음에 오 피 파이브 이렇게 돼 있고 얘가 지금 사가 된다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건 이렇게 든 값인 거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분의를 이렇게 쫙 깔고 일 피 원, 이 피 투, 그리고 이 피 쓰리, 이 피, 아니 삼 피 쓰리, 사 피 포, 그 다음에 오 피 파이브 이렇게 되고 있고요. 십분의 일 같은 경우는 십분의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어, 잠시만. 그럼 요만큼이 얘들아 얼마라고 했어 아까? 위에서? 사가 되죠. 얘가 지금 이 x랑 똑같은 거니까 얘가 사야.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고 문제를 풀려면. 그러면 이분의 사에다가 이만큼은 지금 얼마야? 삼의 다섯 배니까 십오가 되는 거야. 기억나? 등차 수열 합공식? 평균 곱하기 항수? 그러면 여기다가 십분의 십오를 더해주시면 얘가 최종적으로 이의 y가 된다는 거죠. 괜찮을까요? 네. 필기해봐.
쉬는 시간인가요?
주머니 A에는 일, 이, 삼, 사가 있고요. B에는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요. 이때 A에서 한 장을 내가 꺼내. 그리고 B에서는 하나의 공을 꺼내. 그때 나오는 두 자연수 중에 작지 않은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대요. 그러면 얘들아, 확률 변수 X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 두 개를 꺼내는 과정을 한번 상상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얘들아, 일이랑 일을 꺼내면 확률 변수는 뭐가 돼?
일.
일이 돼. 괜찮아? 그 다음에 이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삼도 가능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사도 가능할 거고 오도 가능할 거다라는 얘긴 거야. 그때 우리가 각각의 확률을 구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얘들아, 전체의 경우의 수는요. 어, 네 개 중에 하나를 꺼내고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꺼내는 거니까 분모는 이십이 깔리는 거예요. 됐어? 그 다음에 일이 되려면 얘들아 어떻게 뽑혀야 돼? 일이랑 일만 뽑혀야 되지. 그럼 한 가지야. 그 다음에 이가 되려면 어때야 돼? 일이랑 이가 뽑히거나 이랑 일이 뽑히거나 아니면 이랑 이가 뽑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요. 일, 이, 이, 일, 그리고 이, 이. 그럼 얘가 몇 가지? 세 가지인 거지. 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일, 삼, 일, 이, 이, 삼.
일, 삼, 이, 삼, 그리고 삼, 삼 이렇게 있을 텐데 얘네들은 각각 두 개씩 있겠죠? 두 개, 두 개, 한 개니까 몇 개? 다섯 개.
네.
사일 때는요? 마찬가지로 일, 사, 그리고 이, 사, 그리고 삼, 사, 그리고 사, 사.
일, 이, 사.
그럼 얘네들이 몇 개씩? 두 개씩.
일곱 개.
그러면 전체는 일곱 개. 그러면 얘들아, 오가 되는 경우에서는 무조건 오른쪽에 오가 나오는 거야. 여기에 올 수 있는 건 일, 이, 삼, 사지. 그럼 네 개가 있는 거예요. 이해돼? 이렇게 확률분포표가 완성됐어. 이엑스의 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하면은 얘네들을 전부 다 긁어가지고 더해주시면 됩니다. 할 수 있겠어요? 네. 오백이십사 번도 하자 그랬나?
네.
그림을 그려볼게. 필기하고 있어.
자, 같이 한번 보자. 지금 얘들아, 어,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A라고 한대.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에요. 그쵸? 그때 확률 변수 X를 뭐라고 정의를 하냐면 교점의 개수라고 정의를 해. 에프엑스랑 Y는 A, 교점의 개수. 그러면 교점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게 몇 개인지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랑 만나는 점의 개수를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일은 지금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야. 네 개네. 이는요? 여섯 개. 그리고 삼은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하고 있어? 세고 있어? 사일 때는요? 네 개지. 오일 때는 몇 개? 두 개. 그러니까 육일 때도 뭐, 몇 개일까? 육일 때도 두 개인 거죠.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지금 경우의 수가 이랑 사랑 육인 거야. 그러면은 지금 x는 가질 수 있는 값이 이랑 사랑 육인 거고요. 확률 P 같은 경우는 이제 나올 수 있는 게 여섯 가지죠. 그럼 여섯 가지 중에서 이는 몇 번? 두 번. 사는 몇 번? 몇 번? 사가 몇 개 있어?
네 개.
세 개 있죠. 그 다음에 육은 한 번 있네요. 이렇게. 이게 확률 분포표가 되고요. 평균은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됐지? 어, 필기해 보십시오. 여기까지 필기하고 쉬는 시간.
이거 가져가시나요?